이지현 화이팅! 수고하셨어요. 박세진 선수, 우리 저는 아산 유튜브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간단하게 인터뷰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우리 꼬맹이, 소붐TV.
아, 유튜버죠? <laughs>
예.
네.
네, 이번 시즌에 이제 수원FC에서 아산으로 합류하셨잖아요.
네.
합류해서 계속 헌신적인 모습 보여주고 계신데 오늘 이제 1무 1패를 했었는데 오늘 경기 4대 0으로 대승을 잡아내면서 이제 아산 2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네.
올라가 있고 오늘 경기에 대해서 자신의 플레이 만족도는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수비수로서 일단 무실점을 했다고 해서 되게 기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어쨌든 저는 무실점을 계속 할 수 있도록 팀에 계속 기여를 하고 싶고, 또 저희 감독님이랑 코치님들도 요구하는 것들, 선수들한테 요구하는 것들 다 오늘 경기에서 다 이렇게 같이 잘 된 것 같고, 이걸 또 이어나가서 하면은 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시즌 경기가 많이 남아 있는데 이번 시즌에 대한 제대로 된 각오를 듣고 싶습니다.
일단은 작년에 아산이랑은 완전 달라진 모습을 올해 많이 이렇게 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저희가 원하는 색깔 그런 것들을 이제 잘 하면은 또 재밌는 경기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보일까? 보여, 보여, 보여.
박민서 선수 참 인기도 많아.
선생님, 저 혹시
이거 뭐 코로나만 아니면 진짜
맞아요. 저 기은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혹시 그 수건 받은 거 기억나세요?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 저예요.
우리 박민서 선수가 제일 저기 플레이가 많이 살아나고 있는데
저, 뭐, 어떻게 돼요?
혼자. 감사합니다.
오늘 부산 경기 거의 그냥 경기 씹어 오셨는데 오늘 경기 자신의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혹시?
네. 제가 일단 준비를 많이 했는데, 제 60번에 더 지루가 와버려서 좋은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많이 못 보여줘가지고, 이제 이렇게 팬분들이 오셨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죄송하고, 어쨌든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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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0 그래서
19 시즌에 굉장히 좋으셨는데 작년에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올해 다시 이제 플레이가 많이 살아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진짜 앞으로도 골 좀 많이 넣어주시고 다시 옛날 기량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이제 앞으로 이제 시즌이 많이 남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의 정말 각오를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 시즌에 제가 많이 못 보여줘서, 그래서 이번 시즌에 꼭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훈련이나 이런 걸 통해서 더 성장을 해서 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게임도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네.